스마트 빌리지 현재 이제 밀양에 런칭돼 있는 영상입니다. 이 형태는 세 동짜리를 이렇게 한 필지에 앉히는 그러한 구조인데요. 이 메인동에는 화장실이 두 개가 생기고 거실이 있고요. 침대나 이런 부분 굉장히 이제 쾌적하게 형성을 할 수가 있고요. 바닥도 벽도 친환경이면서 또 애완견이 같이 있어도 될 만큼 강한 소재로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성 있는 디자인을 채용을 해서 현대적이면서도 질리지 않게끔 이렇게 저희가 컨셉을 잡았고요. 저희는 이제 단지 조성하는데 모든 주택이 다 애완견이 쓸 수 있도록 같이 구성이 되었습니다. 메인동에 이제 또 이렇게 한쪽은 소형 풀장이죠. 그렇게 이제 컨셉을 잡아서 프라이빗 하면서도 애완견과 같이 이렇게 놀 수도 있고, 따뜻한 온수를 넣어서 온천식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애완견을 씻길 수 있는 욕조죠. 밖에서 잠깐 나갔다 들어온 애완견을 씻을 수 있고, 욕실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잘 하는 팀이 이렇게 욕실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여기 넓은 데크가 있습니다. 넓은 데크를 지나면 사랑방이 있고, 요거 이제 사랑방인데요. 요 사랑방은 방 하나와 작은 거실, 화장실, 욕실이 이제 분리가 되어 있죠. 그래서 손님이 오거나 이럴 때 이쪽에서 또 이렇게 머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이제 몰입도 있게 일을 하실 경우에 이제 이쪽에서 일을 하시고, 아까 메인동에서는 가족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이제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통창으로 이렇게 낼 예정이고요. 또 이러한 부분도 현재 가장 좋아하는 기호를 반영한 이런 스타일로 저희가 이제 지은 것입니다. 사랑방에서도 간단한 주방 시설이 이제 돼 있고요. 네, 요게 이제 아웃도어 키친입니다. 화구나 이러한 것들은 바깥으로 빼는 게 가장 이제 쾌적성이 좋기도 하고, 야외 펜션 느낌을 선호하시죠. 바깥에 이렇게 둠으로 바베큐를 한다든지 또 야외에서 편안하게 드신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할 때 좋기 때문에 아웃도어 키친을 채용했고요. 이렇게 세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동은 필요에 따라서 아웃도어 키친하고 메인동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또 사랑방하고 아웃도어 키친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세 채 전부도 갈 수 있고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블록식으로 해서 어떻게 붙이느냐, 이것도 가장 합리적으로 지형에 맞게 경관에 어울리게끔 그렇게 이제 앉히게 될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